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이는 음악 시창청음 강사 배수희입니다. 시창은 노래를 부르는 거죠. 여러분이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듯이 그렇게 부르면 안 되고 조금은 이제 감정을 억제하고 그리고 악보에서 주어진 대로 정확하게 음 높이를 맞춰서 노래 부르는 것을 시창이라고 합니다. 자, 청음은 이제 뭘까요? 자, 청음은 여러분 주어진 피아노 소리나 혹은 그 위에 악기의 소리를 듣고서는 여러분께서 적당하게 적절하게 악보에 기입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청음인데 청음을 이제 하다 보면은 모든 음들이 들리고 어떤 음계에서든 절대적인 음이 들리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은 절대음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거나 나는 음이 조금 안 들린다 하거나 어떤 음계에 따라서 음이 이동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대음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절대음감과 상대음감 모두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이 더 좋다, 어떤 것이 더 나쁘다라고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기는 힘들어요. 절대음감인 분들은 상대음감을 키우도록 노력하고 또 상대음감인 분들은 절대음감을 키우도록 노력을 해서 서로 병행해서 청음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강의하는 보이는 음악 시창청음은 여러분 모두 들으실 수 있는 강의입니다. 음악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나 취미로 음악을 하시는 분들, 작곡가나 실용음악가를 지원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나 이미 대학에 진학하셔서 조금 더 깊은 공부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 모두 다 들으실 수 있는 강의입니다. 시창청음 강의는 초급, 중급, 고급 과정으로 세 단계로 나누어서 강의합니다. 초급 과정에서는 음을 익히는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분이 리듬을 적는 방법까지 가르쳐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한 OST나 동요, 쉬운 선율들을 이용하여 여러분이 시창청음을 조금 더 편하고 쉽고 익숙하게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단선율 시창청음이긴 하지만 상중하로 나누어서 여러분과 함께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중급 과정은 이성 리듬 시창과 이성 청음을 합니다. 단선율 시창을 과제로 내드림으로써 여러분이 단선율 시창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성 시창과 청음은 가장 어렵고도 중요한 시창 청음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하였습니다. 고급 과정은 난이도가 있는 단성 시창과 사성 청음을 병행하게 됩니다. 사성 청음 시 화음과 기본 코드를 여러분과 함께 공부함으로써 음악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넓히고자 하며 또는 전반적인 곡의 흐름을 알아볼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 곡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강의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걱정하실 것 같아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과제 부분은 tutoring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제가 살펴보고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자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궁금한 점은 교육질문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 제가 답변을 즉각 즉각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작곡 공부를 시작하면서 시창청음을 같이 공부했는데 그때 선생님께서 오선지를 주시고 들리는 대로 적어봐라 라고 하셨어요. 그때 너무 당황을 했죠. 여러분께서는 그렇지 않도록 제가 조금 더 요령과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정석대로 음을 들을 수 있을 때까지, 노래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연습하는 것이 아니라 요령을 찾아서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여러분께 길잡이가 되어드리고 싶습니다.